안녕하십니까. 저는 메이븐 기술연구소 심윤아 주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표시상태 작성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상태 작성법 같은 경우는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표시 상태란 Configuration Manager 하단에서 표시 상태를 추가할 수가 있고요. 그 밖에로는 독립적 표시를 이용해서도 표시 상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표시 상태 만드는 것은 간단합니다. 왼쪽 하단의 표시 상태 우측 클릭, 표시 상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새 표시 상태를 추가할 수가 있고요. 이 표시 상태를 추가하는 기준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환경을 캡처한 것처럼 표시 상태가 추가된 부분입니다. 제가 기존에 만들어둔 몇 가지 표시 상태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캡처한 부분은 모든 어셈블리와 파트가 보이는 상태에 대한 All, Hide Yoke 같은 경우는 안쪽에 있는 부분만 볼 수 있는 케이스를 제외한 표시 상태. 이처럼 어셈블리에서 내가 보고자 하는 부분은 하나씩 캡처 캡처 방법으로 표시 상태를 관리할 수가 있고요. 이 만들어진 표시 상태도 제가 원하는 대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 상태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보는 방법은 왼쪽에 Feature Manager 창 클릭하신 후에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확장해 보시면은 각각 네 가지 줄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품을 숨기거나 보이거나, 두 번째는 표시 상태, 은선이라든지 실선, 음영 빼고 이런 식의 표시 상태, 세 번째는 컬러 부분이고요. 네 번째는 투명도로 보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부분을 통해서 모델을 제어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제가 창을 분할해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탭에서 Configuration Manager 클릭, 그 다음에 표시 상태, 내가 원하는 버튼 더블 클릭. 표시 상태를 활성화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더블 클릭하시면은 컬러가 들어오시면서 표시 상태 활성화되고요. 그 밖에 회색은 현재 비활성화된 상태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부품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에 대한 숨기실 때는 우측에 있는 이 아이콘을, 어셈블리 단의 아이콘을 클릭, 클릭, 클릭 하시면 부품이 하나씩 숨겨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작업을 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표시 상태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크일 때 보이고 표시 상태 일일 때는 이렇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에 있는 표시 상태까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arm 부분을 은선으로 표시를 하고 싶습니다. 간단합니다. 이 arm을 클릭하셔서 은선 표시, 두 번째로도 은선 표시, 하시게 되면은 앞에 있는 집게가 은선과 실선으로 이루어지는 표현 상태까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컬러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적용하시기 위해서는 세 번째 줄인 부분에서 컬러를 변경해 주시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표현 상태를 하나 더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일 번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표현 상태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이 형태, 일 번도 이 형태 동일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번 표시 상태에다가는 이 앞에 있는 케이스가 빨간색으로 변경되는 부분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트를 클릭한 후에 표현 편집 모드로 가셔서 레드로 바꿔주게 됩니다. 여기까지 적용을 하시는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표현 상태 모드가 있어서 지금 내가 작업을 하고 있는 표시 상태, 현재 표시 상태거나 아니면은 모든 표시 상태, 아니면 지정한 표시 상태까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 표시 상태로 적용을 하게 된다면은 현재 표시 상태 이 번에서는 레드로, 일 번에서는 주황색으로 왔다 갔다 확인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투명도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상태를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에서는 이 핸들 부분 자체가 투명해진다 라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를 클릭하고 우측에 있는 투명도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모델에 있는 부분이 투명하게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표시 상태는 이 네 가지를 권장하고 있고 이 네 가지 요소에 맞춰서 숨기거나 투명하거나 표현에 대한 컬러도 바꾸시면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런 표현 상태를 내가 원할 때는 더블 클릭해서 이동, 이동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팁 같은 경우는 제가 설정을 두 가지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저는 오픈에 대한 재그가 벌어진 형태의 형태를 만들어 두었는데 각각 설정에서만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표시 상태의 우측 클릭, 속성에 가보시면은 현재 설정에다가 링크를 하게 되면은 그 설정에만 관리할 수 있는 표현 상태로 별도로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상, 표시 상태 속성에서는 이 표시 상태, 사, 상태 속성에 대한 이름도 원하신 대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레드로 해서 만들어 두게 된다면은 오픈에 대한 표시 상태가 따로 별도로 나와지게 되고 이름은 디폴트에서 레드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에 대해서 하나만 보이는 표시 상태, 연결 혹은 이름 변경까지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많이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만 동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